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교육대학원 소논문지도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논문지도라는 과목이 따로 설정되어 있는 대학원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하대학교에서 그런 측면에서 이 논문 쓰기에 관한 논문이야말로 정말 대학원생들의 이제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잖아요. 그래서 논문 잘 쓰는 학생들이 많은 대학원이 훌륭한 대학원이고, 그런 의미에서 인하대학교가 가장 훌륭한 대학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대학원이 인하대학교 교육대학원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여기서 강의하고 있으니까. 저는 세계 최고 대학교가 아니면 강의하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네.
네, 그래서 오늘 소논문 쓰기에 관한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볼 것이고, 일단 제 1차적 강의가 끝난 다음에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소논문 평가표를 가지고 실제 소논문 두 편을 평가하면서, 아, 소논문이라는 게 이런 것이로구나, 아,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이렇게 쓰면 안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소논문 읽기 전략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논문지도 강의를 맡은 수의로 공부를 찬 김슬옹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논문의 개념부터 해서 소논문이 왜 중요한지, 가치, 그죠? 소논문의 특성, 특징, 그 다음에 쓰기의 주요 전략들, 그리고 소논문의 어떤 활용할 때의 어떤 그런 유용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우리가 배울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본격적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패러디 시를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국화옆에서를 제가 낭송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패러디한 보고서 옆에서라는 시가 그 다음에 나오거든요. 그걸 크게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국화 옆에서 서정주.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떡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눈같이 생긴 꽃이여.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의 물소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보고서 옆에서 시작. 한편의 보고서를 완성하기 위해 밤낮으로 컴퓨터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편의 보고서 탄생을 위해 발바닥은 도서관 미로를 또 그렇게 헤맸나 보다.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함길 고픈 수십 번도 더 찍고 다시 썼던 연필 같은 나의 보고서여. 오랜 산통 끝에 내가 태어났고 온몸에 머리 깊이 폭풍이 몰아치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막 갑자기 그냥 보고서 쓰고 싶은 욕망이 솟구치죠, 그죠? 연애 편지 써보셨나요? 글쎄요. 저희 세대는요, 진짜 밤을 새워서 연애 편지 쓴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새벽이 되면 진짜 쓰레기통에 종이가 이만큼이에요. 계속 썼다가 다시 쓰고 썼다가 다시 쓰고 막 왜 그랬을까요? 진짜 그 사랑하는 일념으로, 사랑을 얻겠다는 일념으로 진짜 그 글자 하나하나에 진짜 내 영혼을 바치다 보니까 그냥 막 마음에 들 때까지 그냥 그렇게 밤새워서 썼던 것이죠. 그래서 이 보고서도 그런 게 아니, 그런 마음으로 연애 편지를 쓰던 마음으로 보고서를 쓴다면 더 이상 어떻게 잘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진짜 그 소논문이라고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되잖아요. 학위 논문이든 소논문이 다 소중한 것이고 그 어느 것 하나 진짜 고통스럽지 않은 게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렇지만 그걸 완성했을 때 그 기쁨, 진짜 아기를 낳았을 때의 기쁨, 그 이상의 기쁨이 또 밀려오죠. 그래서 우리는 또 논문에 도전하고 그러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그렇다면 소논문이라는 게 뭘까요? 우리가 소논문의 그 개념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특성입니까? 분량입니까? 일단은 분량이죠. 그죠? 소자란 말이 붙었잖아요. 그래서 분량이 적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논문이 100매 이상이에요. 100매에서 150매 사이입니다. 일반 학술 논문이. 물론 학위 논문은 이렇게 이과 논문과 문과 논문이 다르긴 하지만, 그죠? 보통 한 200매 넘어가야죠, 그래도. <laughs> 박사 논문 같은 경우는 최소 500매 넘어가야 좀 인문학적으로 해서 본다면. 아무튼 그 소논문의 분량이라는 것은 학위 논문 가지고 비교하는 게 아니고 일반 학술 논문, 정기적 학술지에 싣는 논문의 분량과 비교하는 거예요. 그게 100매에서 150매라고 한다면 소논문 당연히 적어야 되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한없이 낮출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30매 넘어야 된다. 그죠? 30매 넘어야 된다. 그래서 30매에서 100매 사이를 보면 돼요, 사실은. 근데 또 99매로 가면 이게 소논문인지 학술 논문인지 구별이 안 되니까. 그냥 그래도 그 상한선을 정하자. 그래서 70매 정도. 근데 요거는 이게 표준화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건 제가 나름대로 정한 겁니다. 제가. 그래서 근데 이걸 제가 논문을 발표할 생각인데, 그래서 30매, 70매가 대단히 폭이 넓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주제에 따라서 이렇게 쓰고자 하는 어떤 그런 목표와 전략에 따라서 선택 범위가 넓죠. 그죠? 30매, 50매, 70매. 이게 적절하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있죠. 그죠? 학술 논문에서는 100매 이하로 내려가면 이 심사 떨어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근데 소논문에서 폭이 일단 넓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적절하게 선택하면 그 선택에 따라서 좀 더 편하게 거기에 맞게 주제를 집약시켜서 좋은 소논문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이제 논문의 개념을 적용해서 그 정의를 내려보면 그 넓은 뜻을 보면 그야말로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그죠? 어떤 주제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서론, 본론, 결론의 틀을 갖춰가지고 쓴 겁니다. 넓은 뜻을 보면. 근데 넓은 뜻, 좁은 뜻 나누는 그런 개념의 전략 잘 이해하셔야 돼요. 넓은 뜻을 보면 일반적인 논문의 틀에 따라서 서론, 본론, 결론을 갖춰야 된다는 얘기인데, 만약 좁은 뜻을 본다면 굳이 서론, 본론, 결론의 틀을 안 갖춰도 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좁은 뜻으로 본다면 굳이 서론, 본론, 결론 틀을 안 갖췄다 하더라도 어떤 문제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서술하면 이게 논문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평가하고자 하는 제가 예시 자료가 하나는 서론, 본론, 결론을 잘 지킨 것, 하나는 서론, 본론, 결론의 틀은 갖추지 않았지만 소논문으로서의 그런 어떤 적격성, 그걸 잘 갖춘 그런 논문, 그 두 개를 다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뭔가 형식적이고 규칙적인 그런 틀을 잘 갖춘 것과 그런 틀은 갖추지 않았지만 내용 측면에서 그 논문의 자격이 있는 그런 것들을 같이 비교하면서 보자, 그런 얘기죠. 그죠? 이렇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소논문 쓰기를 왜 해야 되는가? 그게 바로 소논문 쓰기의 필요성이 되는 것인데, 바로 이 필요성에 소논문의 어떤 가치가 숨겨져 있어요. 뒤에 다시 또 가치를 다시 정리하겠지만, 결국 우리가 논문 왜 쓰는 겁니까 도대체? 한마디로 말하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합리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많아요. 그죠? 뭐 대화를 통해서 해결할 수도 있고, 그냥 <laughs> 조폭들처럼 주먹으로 뭐 해결하는 것도 있고 그런데, 뭐 그 수많은 문제 해결 방법 중에서 진짜 합리적인 글쓰기를 통해서 해결하는 이 소논문 쓰기 또는 논문 쓰기야말로 문제 해결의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다. 뭐 그런 얘기죠. <laughs> 막 소논문 너무 쓰기 쉽죠? 문제가 많으신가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또 논리적으로 자기 생각을 정리하면서 자기의 정체성을 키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논리적 해결력을 기른다고 한다면 그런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정체성은 보나마나 대단히 바르고 올바르고, 그죠? 공동체 사회에 합리적으로 기여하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요? 그런 거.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소논문을 썼어. 근데 일기에 썼대. 공개 안 해.
그 소논문으로서 가치가 있을까요? 소논문으로서 가치는 없어요. 일기로서 가치는 있어. 그러나 소논문의 가치는 없습니다. 소논문은 반드시 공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소논문의 주제는 자기 개인만의 어떤 주제를 다루는 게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면서 부대끼는 여러 가지 문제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면 나도 좋지만, 그죠? 우리 공동체, 뭐 학문 공동체, 우리 사회, 우리 국가, 전 세계 더불어 좋아지는, 기여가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학술 논문 평가표에서도 이 논문이 발표됐을 때 얼마나 이 사회에 기여하는 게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정말 더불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좋은 논문을 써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좋은 논문이 아니더라도 뭐 늘 좋은 논문만 쓸 수는 없잖아요. 뭐 이게 나쁜 논문이 아닌 이상은 진정성과, 그죠? 열정이 담긴 거라면 이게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써서 발표하고 서로 또 평하고 또 비평해주고 그러면서 또 더 좋은 논문을 만들어가는 거죠. 아니 누가 진짜 뭐 처음부터 논문 잘 쓸 수 있나요? 그리고 논문 잘 쓴 사람도 또 그냥 그 뭐 방심하거나 성의 없이 쓰면 너 논문 잘 못 쓰는 거죠. 그래서 저도 뭐 110편의 정통 학술 논문을 110편인가를 발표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는 뭐 C를 받은 것도 있고 뭐 A를 받은 것도 있고 뭐 그냥 다양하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일류 운동선수도 슬럼프에 빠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늘 잘 쓸 수는 없어요. 다만 우리 꾸준히 노력하는 거죠. 자, 아무튼 이렇게 더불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소논문을 쓰게 되면 바로 공동체에 이바지하는 그런 보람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소논문을 쓸 필요가 있다. 써야만 한다. 이런 거죠. 자, 그렇다면 소논문의 가치와 의미를 좀 더 정리해보면 앞에 다 나왔지만 결국은 합리적인 문제 해결을 통해서 이제 바른 사람 되기 이런 것들. 그다음에 자기 생각 정리를 통해서 정체성이 강한 사람. 그냥 막 강한 게 아니라 합리적으로 강한 사람. 그리고 더불어 문제 해결하는 어떤 배려하는 사람 되는 거. 이런 거, 그죠? 그래서 그 더불어 문제 해결하는 것 자체가 이미 그 남에 대한 배려죠. 우리 사회에 대한 배려고. 그죠? 우리 주변의 문제, 우리 사회 문제, 국가의 문제에 대해서 애정과 관심이 없다면 논문 쓸 필요도 없고 그런 마음으로 쓴 논문이 좋은 논문이 나올 리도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이제 대학원 차원에서 지금 소논문 쓰기를 보다 보니까 역시 또 이게 학문 공동체라는 것을 이 핵심어를 더욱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학원생으로서 학문 공동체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들어오신 거예요. 쉽게 말하면 논문 안 쓰면 대학원생 아니야. 그죠? 대학원생은 정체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많이 쓰든 적게 쓰든 최소한 <laughs> 논문 쓰기를 해야만이 대학원에 온 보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서 저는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학위 논문 대신에 졸업 안 하고, 아니 학위 논문을 안 쓰고 한 학기 더 다니고 졸업하는 대학교가 일부 있어요. 일부 있는 게 꽤 많아요. 그건 진짜 당장 폐지해야 됩니다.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논문 안 쓰고 졸업을 해요. 다만 그 어떤 정통 학술적인 논문 쓰는 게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다기보다도 부담을 느끼는 직장인이 많다 보니까 그런 학술 논문에 준하는 연구 보고서, 연구 보고서 논문이니까 그건 괜찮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인하대학교는 이제 학술 논문과 연구 보고서 두 개를 이제 설정한 거죠. 그죠? 연구 보고서는 괜찮아요. 근데 가능하면 학위 논문 써보자 그런 얘기고. 자, 그럼 소논문에 그렇다면 이제 그 논문이라는 게 체계적인 게 중요한 것인데, 구성이 중요하겠죠. 그죠? 제목, 차례, 본문, 참고문헌, 뭐 요약 같은 건 선택이고요. 그죠? 그리고 참고문헌이 꼭 있어야 되나요? 일반적인 논문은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그 아마추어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아마추어는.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가 뭐죠? 근데 이제 전문 학자들은 이게 뭐 참고문헌 없이 뭐 충분히 자기가 소화해서 그 논증을 해나가면 그때도 참고문헌이 필요 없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소논문 역시 이제 일반적인 논문의 필수 특성을 이제 그 우리가 갖춰야 되거나 지켜야 되는데, 뭐 서론, 본론, 결론의 체계를 갖춘다고 하든가, 이 서론, 본론, 결론의 체계를 갖춘다는 것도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냥 서론, 본론, 결론 또는 다른 용어가 뭐가 있죠? 뭐 머리말, 목말, 맺은말 이런 순우리말 용어도 있고, 뭐 어떤 경우 들머리라고, 그리고 이런 한자식 용어과 순우리말을 섞어 써도 돼요. 뭐 머리말, 본론, 맺은말 이렇게 해도 그건 뭐 용어라는 건 그 선택하는 사람의 일종의 전략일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렇게 그 가시적인 제목을 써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거 안 써도 어차피 그런 저런 용어를 안 쓴다 하더라도, 그죠? 이 앞머리는 서론의 역할을 하고 중간은 본론의 역할을 하고 끝부분은 마무리 역할을 하면 돼요. 그러면 저런 용어 안 써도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소논문 중에는 저런 용어를 안 쓴, 그죠? 조금 자유로워 보이는, 형식 측면에서 자유로워 보이는 그런 논문들 꽤 많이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인용 출처와 참고문헌 밝히기라든가 핵심어와 요약을 붙이는 건데, 이거는 이제 역시 선택이고요. 그다음에 논리 논증 같은 건 이제 당연히 필수고요. 그죠? 이건 이제 있고. 그래서 소논문 구성할 때 기호 사용이 대단히 중요한데, 자, 이 세 가지는 어떤 걸 하실래요? 첫 번째 거는 이제 그 1, 반가로 1, 쌍가로 1, 동그라미 이렇게 나가는 거고, 두 번째 거는 이제 로마자 1, 그죠? 아라비아 숫자 이렇게 나가는 거고, 세 번째는 1, 1.1. 어떤 게 좋을까요?
소논문에서는 가장 무난한 건 역시 첫 번째 거죠. 그래서 소논문에서는 첫 번째 거예요. 근데 굳이 소논문 쓰면서 그냥 저는 세 번째 걸 할래요. 근데 그거 꼭 써도 돼요. 그죠? 그건 뭐 잘못됐다거나 뭐 안 되는 건 아니죠. 다만 이제 짧은 분량에서 세 번째 기호 같은 걸 쓰게 되면 대단히 산만해 보여요. 산만해 보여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두 번째 거는 제가 볼 때는 두 번째 거는 요거 지양해야 돼. 되도록 안 쓰는 게 좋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시간을 잡아먹어. 응? 로마자 같다 숫자 같다 이게 시간 낭비야. 그래서 요거를 그 하나의 그 학술지에 또 규범으로 정하는 학술지도 있어요. 근데 그런 데 빨리 고쳐야 돼요. 하여튼 뭔가 괜히 우리가 내용에 대해서 문제에서 고민하는데 시간을 많이 써야 되는데, 이거 기호 바꾸는데 시간 많이 쓰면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건 되도록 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학술 논문이나 그런 학위 논문에서 세 번째 거를 지금 많이 쓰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런 거. 그래서 이제 소논문의 주요 구성은 이제 요거 아까 나왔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만 이제 이 서희정보 같은 거, 이거는 이제 서희정보, 이름, 뭐 이런 소속 이런 것들 뭐 중요하긴 한데, 이 서희정보를 실제로 막 대학생들 보고서를 받아보면 제대로 안 밝히는 학생이 많아요. 그죠? 족보니까 잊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소논문 쓰기 일반적인 문제를 짚어본 다음에 소논문 쓰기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대학원생들 이렇게 지도해 봤을 때 이제 가장 이제 부족한 게 바로 참고 흔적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결국 논문이라는 거는 결국은 지적 공동체에 참여하는 건데 어떤 주제에 대해서 나 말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민했겠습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고민하는 흔적을 우리가 수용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플러스 알파를 해나가는 게 논문이잖아요. 근데 마치 대학원생이 학문하는 방법을 배우는 입장인데 남의 거를 제대로 참고하지 않는다면 그 한마디로 이제 게으른 거죠. 게으른 것만큼 어떤 논문의 어떤 진정성, 그죠? 학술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참고 흔적이 있어야 되겠다. 참고 흔적 있어야 된다는 건 참고문헌만 달면 되는 게 아니라 본문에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조심할 것은 참고문헌 많아야 된다고 하니까 막 이렇게 참고하지도 않은 거, <laughs> 보지도 않은 거, 인용하지도 않은 거를 잔뜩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남한테 뭐 서희정보 도움 주려고 하는 그런 애정은 이해하나 일반적인 논문 쓰기 어떤 주요 진정한 방법에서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대학원생 그 학문하는 훈련하는 과정에서 참고 문헌 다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요 의무다. 이런 거 항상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비슷한 얘기인데요. 치밀한 고민의 흔적이 부족하다면 창의성이 부족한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 소논문 쓰기는 아기 낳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저도 아기를 둘이나 낳았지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그 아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죠? 온몸에 힘을 모아야 되고, 그렇듯이 우리가 소논문에 아기 낳는 것과 똑같은 그런 열정과 애정을 쏟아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그런 치열한 고민의 흔적은 뭐냐? 그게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래서 막 치열하게 고민했다고 해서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정녕 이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막 이런 설법이나 남발해서 그것도 치열한 고민의 흔적이야. 그죠? 근데 논문에서 치열한 고민의 흔적은 분석. 그죠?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준을 세워서 또는 여러 가지 관점을 세워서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요모조모 따져보고 의미를 찾아내는 거를 두 글자로 뭐라 그래요? 무슨 석? 무슨 석? 분석이라는 거예요. 분석. 분석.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나만의 창의성이 부족한 경우인데 이거는 사실 그래요. 석사 논문은 제가 볼 때는 한 90%는 남의 얘기 정리한 겁니다. 실은. 다만 출처를 정확히 밝혀야 되겠지. 그죠? 그리고 자기 10% 자기 생각 붙이는 거예요. 어떤 분께서는 아니다. 석사 논문은 99% 남 얘기 쓰는 거다. 정리하는 거다. 단 그냥 막 따라 붙이듯이 짜깁기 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 몸으로 녹여내서 자기화시켜서 정확히 출처 잘 밝히고 분석해서 그 1%를 붙인다고 얘기를 해요. 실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석사 논문에서 뭔가 좀 나만의 창의적 이론을 만들어야겠다 그런 게 아니고 이론은 가져와 그냥. 에? 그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자존심 내세우지 마시고 남의 이론 가져오는 겁니다. 그걸 충분히 소화해서 그걸 적용해서 1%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많은 논문을 읽어야 되고 많은 책을 읽어야 되고 그런 읽기만 잘해도 논문의 90% 된다 그런 얘기고. 그래서 근데 여기서 이제 나만의 창의성을 최소한 끼를 보여주자는 얘기 뭐냐면, 좋아, 내용이 창의성이 부족해. 그럼 표현에서 뭐 창의성 뭐 확보한다든가, 그죠? 아니면 구성에서, 아니면 자료 분석에서, 응? 남이 이만큼 분석해서, 그럼 난 이만큼 분석하는 거야. 그럼 자료 측면에서 창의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첫 번째 박사학위가 그 조선왕조실록을 분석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CD가 나와서 그래서 이 한글에 관한 훈민정음에 관한 걸 분석해서 어쨌거나 뭐 부분적으로 분석한 거 많았어. 근데 그냥 내가 조선왕조실록 전체를 다 분석해서 쓰니까 이게 이제 창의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초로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는 훈민정음을 분석한 그런 어떤 학문적 기여를 한 거죠. 그래서 자, 그리고 소논문쓰기에서 진짜 이건 제가 얘기 안 해도 돼. 우리 인하대학교 학생들 이런 학생 없어. 그렇죠. 그래도 <laughs> 너무 심해서 하는 건데 이런 보고서 그런 사이트에 있는 거 절대로 인용하거나 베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요. 사실 여기 좋은 자리 많습니다. 인정해요. 근데 이런 사이트가 문제가 뭐냐면 출처가 없어요. 저자 안 밝힙니다. 이거 왜 안 밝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 저자 밝히고 출처 밝히고 정확히 저희 정보 밝힌 논문이라면 이런 사이트 권장, 대환영이야. 그래서 대학원생이건 대학생이건 자기 논문 여기 실어서 원고를 받을 수 있어요. 원고를. 서로 다른 대학교, 서로 다른 대학원생, 서로 다른 지도교수한테 지도받은 논문을 서로 공유하고 읽어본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우리가 인하대학교 다니지만 딴 대학원 논문 읽어봐요? 못 읽어보잖아. 이런 대학원 읽어볼 수 있고, 읽어볼 수 있다면 이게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 사람이 다 이름이 없어, 이름이. 출처가 없고. 어느 대학, 어떤 대학 교수의 지도를 받아서 쓴 논문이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연도, 날짜. 그게 없으니까 이거 100% 다 표절이야. 표절 조장한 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운영하신 분들한테 공개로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정말 출처만 밝히면 대환영입니다. 어? 여기서 원고를 받을 수 있잖아요. 원고를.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시 표절은 도둑질이다. 그래서 고유 표절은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그죠? 전문학자는 한 문장 이상이에요. 한 문장만 누굴 몇 개와 인용했는데 출처 안 밝혔어. 표절입니다. 근데 표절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냥 밝히면 돼. 그냥 밝히면. 그냥 한 페이지 다 가져와도 돼. 남의 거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 출처만 밝히면 돼요. 그럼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야. 근데 출처 안 밝히니까 그게 표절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인용을 많이 하면 오히려 칭찬받잖아. 야, 많이 읽었구나. 진짜 남을 배려 많이 했구나. 진짜 이 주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구나. 이게 그리고 상대방 의견을 존중할 줄 아는구나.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미덕이냐고요. 근데 그걸 안 해가지고 그 정말 유명한 그죠? 정치인 연예인이 돼가지고 표절 밝혀주고 그냥 지방망신아 이게 뭡니까 도대체. 그냥 밝혀주면 더 좋은 건데.
그리고 지금은 카피킬러라고 이게 표절을 이게 밝혀내는 또 사이트가 있어요. 교수님들은 저걸 가지고 이제 학생들의 표절 여부를 조사하기도 해. 거꾸로 학생들은 저걸 이용해서 자기 걸 미리 검증해 보는 거예요. 어? 그럼 서로 좋은 거잖아. 그 다음에 이제 미필적 고의 표절 보고서라고 있는데, 이거는 일부러 표절한 건 아니야, 진짜. 근데 깜빡 참고를 안 밝힌 거야. 그러면 이제 그런 미필적 고의 표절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표절인가 아닌가요? 아, 표절이지, 미필적. 그래서 미필적 고의 표절은 이해는 돼요. 용서는 안 됩니다. 그죠? 실수구나 이해는 돼요. 근데 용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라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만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가 뭐 열정을 내서 눈에 땀이 들어가지고.